자, 10번. 누구죠? 아주 내가 민망하게 만들어줄게.
네.
Y는 fx와 y는 gx가 몇 차 함수죠?
1차.
1차 함수입니다. 수직으로 만나는 점 A의 좌표가 4,5래요. 그럼 얘 뭐라고 쓸 수 있어요? m1 곱하기 x 마이너스 4 플러스 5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얘는 m2 플러스 곱하기 x 마이너스 4 플러스 5 이렇게 쓸 수 있죠. 둘 다 여기 지나잖아요.
네.
둘이 뭐예요? 수직이죠?
네.
m1, m2 곱하면 마이너스 1. F10 몇이죠?
6M
6M1 플러스
6m1 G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6m2. 둘이 같다. 어차피 없어지니까 안 쓴 거야. 그치? 쓰니까 같다. M1은 마이너스 M2.
네? 네? 어떻게 그게 돼요?
그래서 써야 돼 내가? 뭐 그게 어떻게 돼? 그냥 하니까 되던데 뭘.
아.
M1, M2가 뭐랑 뭐야?
마이너스
풀마 1이죠? 이게 풀마 1이에요. 풀마 1. 4,5가 이렇게 있어. 그래서 y축과 만나는 점 해놓고 A, B, C래. 그럼 뭐야? 이렇게 가면 몇만큼 갔어? 4만큼 갔잖아 이렇게. 여기 4니까. 이렇게 가면 여기 4잖아. 그럼 4, 4, 16. 16 답이지. 이렇게.
별로 민망하지 않네요.
<laughs> 재밌네. 12번. x세제곱은 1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한대. 빨리 끝낼게. 50 이하의 자연수래. n의 개수 가. 근데 선지 봐봐 얘들아. 선지. 선지를 봐봐. 준호야. 준호야.
예.
선생님, 근데 12번 누가 질문한 거예요?
누구요?
너 아니야? 저 11번이라 그랬어요.
11번.
아니 11번을 왜
아니, 12번 풀었는데 계속 졌어요. 왜 틀린지 모르겠어요.
마이너스 2분의 3콤마
쌤이 알려준 대로
마이너스 2분의 3콤마
기하적으로 13.
13. 2분의 5콤마 아 5콤마
13.
뭐야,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네.
13 이하래 x는 마이너스 2분의 3 이상 5 이하 맞아?
네.
모든 정수, 여기 만족시키는 모든 정수 x에 대해서래. 그럼 x가 마이너스 1 이상 5 이하인 모든 정수를 말하는 거지? 마이너스 1, 0, 1, 2, 3, 4, 5 얘네에 대해서
음.
얘가 성립하도록 하래.
음. 네.
얘네를 여기다 갖다 넣으면 성립해야 된다 이거잖아.
네.
근데 마이너스 1과 5의 평균이 몇이야? 2잖아, 그지?
아, 네.
한쪽만 생각하면 된다 이거잖아.
네.
이거 아니야, 그냥 1에서부터 2에서부터 3보다 더 많이 벌어져야 얘를 포함한다 이 얘기 아니야.
그림 그려주시면.
그림. 오케이, 그림 그려줄게. <laughs> 이게 그림이고, 씨. 이렇게 있잖아. 얘는 2 플러스 a보다 작고, 이걸 써야 돼, 내가? 2 마이너스 a보다 커요. 이렇게 되죠?
네.
근데 만약에 이 친구가 이 안에 들어가 있으면 이 모든 정수에 대해서 얘를 성립한다고 볼 수 없잖아.
아, 모든 정수가 아니라고요? 아.
그러니까 이 2 플러스 a가 어디로 가야 돼? 5보다 큰 곳으로 가야 된다고, 이렇게. 같아도 돼? 안 돼. 같으면 5를 포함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a가 3보다 커야 된다는 거야. 여기 왜 확인 안 해? 대칭이거든. 여기 딱 2가 딱 대칭이잖아. 그러니까 여기가 성립하면 여기도 당연히 성립할 거다 이거지. 그러니까 a가 3보다 크다 면 된다. 최소값이 4다. 다음 15번.
아,
민소야!
네?
민서 질문한 거 아니야?
전 질문을 하지 않았는데요.
누구야?
저요.
은지야!
아니 그 아니 아니 예, 아니 그 x 제곱이랑 x 제곱 여기 두 개 연립했어요.
이거 아니야.
근데 안 나와요.
뭐가 안 나와?
답이 안 나와.
얘랑 얘랑 연립하면 근이 뭐야?
X가 마이너스 2.
2라는 무슨 근이야?
중근.
중근이야.
그래서 접한다 이거 아니야.
네.
그럼 얘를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하도록 하는 얘는 뭐야? 뭐야? 접선.
네. 근데 반대로
그래프 좀 이상하긴 해요. 뭔 상관이야, 뭔 상관이야. 뭔 상관이야. 접선 구하면 되잖아, 이렇게. 접선 구하면 되잖아. 마이너스 x 플러스 2 플러스 4. 기울기만 이렇게 구하면 되잖아. 이렇게 잡아놓고 판별식 0 때리시든가. 아니면은 여기서 마이너스 2만큼 갔으니까 마이너스 4겠다. 이렇게 해도 되고. 2AT. 그렇게 맨날 까먹는 2AT.
선생님, 근데 이거 식 좌변으로 쏠아놓은 다음에
쏘여온 다음에 뭔 소리야?
그러니까 좌변으로 다 이항시켜서 정리한 다음에 두 개 같다고 해서 풀면 안 돼요?
뭐를? 뭔 소리야? 아니, 연립부등식 자체로 보겠다고?
다시
그렇게 보면 안 되어서 제가 외우라고 한 문제예요.
다시 해주세요.
싫어요.
왜요?
너무 많이 했어요.
네.
왜 그렇게 풀면 안 돼요?
안 풀리니까요.
아, 다른 문제에서 안 풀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문제는 해석 기하적으로 봐야 된다라고 얘기했어요.
아, 한 번만 더 해보세요.
뭐야, 이거 어떻게 푼 거야?
아, 많이 했으니까 마지막
아니, 이렇게 넘기고 여기다가 이렇게 갖다 그리는 거야.
뭘 해달라는 거야?
M 플러스 8은 마이너스 M 이렇게 해서 풀었는데.
그냥 풀어주세요. 아니,
쌤 그렇게 풀면 안 돼요.
응? 이해가 안 되는 포인트를 잡아야지.
다 했네.
어디서 이해가 안 됐어?
그러니까 연립 나중에 안 풀. 저 찍었던 것 같아요.
쭉 설명했는데 뭐 이해가 어디에서 안 되는지도 모르고 뭐 처음부터 다시 해달라는 거야? 나 안 할래요. 다음 16번. 다시 보고 어디서 이해 안 되는지 질문하세요. 그러니까 할 때 멈추라니까 나를. 끝내고 질문해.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1. y는 mx. 이 제1사분면의 교점을 a라고 한대. 여길 b라고 하고. 여기서 접선을 그은 거지. 이렇게. 그다음 여기서 x축이 수직인 직선을 그어서 얘랑 얘랑 x좌표 같겠죠? 그죠? 여기를 d라고 하고 여기서도 접선을 그었어. 그럼 당연히 여기 지나는 거 알겠나요?
당연합니다, 여러분. 당연해요. 생각해봐. 원이 이렇게 있는데 원의 중심과 x좌표가 같은 원 밖의 점에서 접선을 그어봐. 또는 y좌표가 x좌표가 같은, y좌표가 같거나 x좌표가 같은 원 밖의 점에서 접선을 그으면 기울기가 어떤 상태가 돼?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반대인 상태가 돼. 여기도 마찬가지야, 얘들아. 봐봐. 여기를 a, b라고 두는 거야. 그럼 얘네 둘은 무슨 대칭 관계지? 원점 대칭 관계예요. 원점 대칭 관계. 그럼 얘는 뭐가 돼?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가 돼. 얘는 a, 마이너스 b. 그래서 얘네들이 y좌표 이렇게 같아요. y좌표가. 오케이. 됐니? 이 친구 기울기가 뭐야? 여기에서 너분의 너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너는 너분의 너의 마이너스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딱 봐도 기울기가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반대다 이거야. 그러니까 이 C라는 점을 공유한다는 거지, 두 접선이. 그렇지? 여러 가지 사유가 있어요. 그렇지? 어찌 됐든 간에. 자, 이 밑에 부분 넓이를 S2, 위에 부분 넓이를 S1, S2라고 하겠대. 근데 S1분의 S2가 몇이래? 16이래. 그럼 넓이 구하려고 봤더니 둘이 공유하는 게 하나 있어. 뭐지? 그치, 밑변의 길이 여기 공유하죠. 이렇게. 그럼 높이 비가 몇 대면? 1대 16이다 이거지. 여기 몇인데? 마이너스 b. 그치? 다음 여기 구하려면 접선의 방정식을 뜯어오면 되겠죠? 여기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by는 이렇게 되죠. 됐나요? y절편 x에 0 넣어봐요. y가 마이너스 b분의 1이에요. 이렇게. 그러면 요 길이 몇입니까? 요 길이 2b죠. 2b. 요 길이는 마이너스 b에서 마이너스 b분의 1을 뺀 게 되죠. 이렇게. 됐나요? 그러면 마이너스 b 곱하기 b분의 1에 몇 곱하면? 16 곱하면 2b와 같겠다 이거야. 이렇게요. B 곱할게요. B제곱은 마이너스 8 b제곱 플러스 8. 맞지? B제곱은 9분의 8. B는 3분의 2루트 2. A제곱이 몇이야? 대입해, 대입해. 대입해. A제곱은 9분의 1. 이렇게. 맞니? A는 3분의 1이지. 그럼 M은 뭔 거야? A분의 B 아니야? 2루트 2래요? 2루트 2?
y좌표 구하라고 했으니까 답은 3분의 1루트 1번이네요. 다음 21번입니다. 이 문제 못 푼 학생은 오늘 집에 가서 꼭 유튜브 직선의 방정식을 복습하시길 바래요. 개념. 직선 L이 3k 플러스 1x 1번 그 21-1을 못 푸셨다면에 해당하는 이야기예요. 얘와 거리가 최대가 된다. 그럼 이 친구 어떤 직선이야? K로 당연히 내림차순 표현해야 돼요. 그쵸? 이 개념이잖아. 이거 못했으면 개념 공부 다시 해야 돼요. 3x 마이너스 2y 플러스 3 플러스 x 플러스 4y 마이너스 13은 0. 조심해야 되는 거 있죠? 이 직선은 기울기가 몇일 수 없죠? 2분의 3일 수 없어요. 그렇죠? 이 직선은 제외된다는 거 조심해 주세요. 그러면 얘는 0과 얘는 0의 교점을 항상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다. 그 중에서도 기울기가 2분의 3인 제외된다 라는 거야. 구해볼게요. 여기다 2 곱합니다. 6x 마이너스 4y 플러스 6은 0이다. 더합니다. 위에 거랑 7x 마이너스 7은 0. 따라서 1, 몇이죠? 1,3인가요? 0이요. 맞죠? 여기 1,3 이렇게 점이 있고 얘를 지나는 기울기가 뭔지는 아직 모르는 직선 L이 있는데 이 친구가 원점으로부터의 거리가 최대를 언제랬어? 두 점 사이의 거리가 점직거리가 될 때랬어요. 그치? 즉 이 직선의 기울기와 수직인 기울기를 가질 때, 기울기 몇일 때? 마이너스 3분의 1을 가질 때요. 그죠? 2k 마이너스 4분의 3k 플러스 1. 계산해 보시면 k는 11분의 1 이렇게 등장하게 될 거예요. 됐지요? 자, 근데 여러분 이런 생각도 해봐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 기울기가 몇일 수 없댔어요? 2분의 3일 수 없댔죠. 근데 간혹 가다가 이 기울기가 2분의 3이 나올 때가 있어요.
그러면 그 직선은 제외됐다고 했지. 그럴 땐 필히 문제가 어떻게 되냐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자연수일 때라는 말이 나와요. 혹은 2의 배수일 때라는 말이 나와요. 그러면 이 거리에 대해서 얘가 거리 몇이에요? 루트 10이죠. 그럼 얘보다 작은 최대인 자연수를 끌고 오는 거예요. 그럴 때는. 몇이죠? 3 이렇게 끌고 오란 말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그런 식으로 유도가 될 겁니다. 필요 없을 것 같고요. 그 다음 2번. 그럼 직선 OH, 얘가 O고 여기가 H죠. 직선 OH와 직선 HA. A는 이 친구가 쭉 가서 X축과의 교점이에요. 너무 크게 그렸다. A 이렇게 돼 있어요. 그 다음 Y는 mx 마이너스 5, m은 양수. 그리고 둘러싸인 도형이 이등변 삼각형이란다. 얘 어디 지나? 0, 마이너스 5 대충 요쯤 이렇게 지나. 이등변 삼각형이려면 첫 번째 얘랑 얘랑 같은 방법이 있겠지. 맞니? 맞니? 말이 안 되지. 왜? 여기가 뭐야? 직각이잖아, 직각. 그러니까 이 친구가 꼭지각일 수밖에 없어요. 그럼 이 친구는 이런 형태의 기울기를 가져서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돼줘야 된다는 거지. 봤잖아, 이거 기출이지. 맞니? 이게 몇 도야? 45도. 이렇게. 여기 직각이지? 그래서 이 두 직선의 이등분선과 기울기가 같을 거라는 걸 알 수 있어요. 평행이잖아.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 이거 같다 해가지고 구할 생각하거나 이렇게 내려가지고 머시기 할 생각하지 마시고 기울기만 구해내면 되잖아. 그치? 그럼 기울기는 이 직선과 이 직선의 이등분선 중 기울기가 양수인 직선이 되는 거지. 따라하고 있니? 근데 그것도 굳이 여기서 할 필요가 없지. 그냥 어떻게 가져오면 돼? Y는 3x랑 y는 마이너스 3분의 1x를 그냥 가져오면 되죠. 기울기만 구할 거라며 굳이 교점을 여기다 둘 필요가 없다 이 말이야. 이거 아마 해보면 계산이 좀 더러울 거야. 그렇지? 여기로 가져오시는 게 훨씬 이득이에요. 됐습니까? 됐어요.
자, 그러면 3x 마이너스 y는 0, 얘는 x 플러스 3y는 0. 그러면 이등분선 싹 그어가지고 이 친구는 두 직선으로부터 뭐가 같아? 거리가 같다. 근데 여기 딱 보니까 제곱의 합이 같으니까 분모 생각할 필요 없겠죠. 그쵸? 원래는 루트 10분의 절대값 3x 마이너스 y는 루트 10분의 절대값 x 플러스 3y 이렇게 하면 되는데 어차피 이게 약분되더라 이거 이렇게. 그리고 절대값이 같다는 거잖아? 그럼 쌤이 어떻게 하랬어? 그냥 더해서 0, 빼서 0 이렇게 하라고. 더하면 뭐야? 4x 플러스 2y 플러스 플러스 갖다 버리시고 그럼 마이너스네. 빼봐. 2x 마이너스 4y는 0. 기울기 몇이라는 거야? 2분의 1이래 이거. 이렇게. 졸라 시끄럽네. 만약에 이 문제가 여러분 시험에 나왔어요. 그럼 어떻게 풀어야 됩니까?
버려요.
1번 푸시고요. 2번 어떻게 풀어? 그냥 h 딱 구해서 이 기울기 몇이야? 3, 마이너스 3분의 1. 원점 딱 잡고 바로 그냥 구해버리는 거야. 가장 빠르지. 이것도 y는 3x 이렇게 써놓지 말고 이 정도는 일반형으로 쓸 수 있잖아, 이렇게. 그치? 그럼 얘랑 수직인 거 딱 봐도 뭐야? 이거 절대값 바꾸고 이렇게 갈구면 돼, 이렇게. 더하고 빼고 하면 끝이야. 그치? 그러니까 풀이를 저 정도까지 단축시키라는 거죠. 1등급을 원하시면. 22번. P가 실수일 때 22번 가보겠습니다. 자, 지랄하나. 문제에 싸가지 없음을 느끼셨나요?
네.
일단 뭔가 상반 느낌이 가득해요, 지금. 그치? 상반 방정식의 느낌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아니죠. 그치? 아니긴 하지만. 가보겠습니다. 얘 네 근을 알파, 베타, 감마, 델타라 하자. 4차식 fx에 대하여 f0이 마이너스 45래. 얘가 fx라고 한 적 없어요. fx 그냥 4차식이에요. 써둘게요. 근데 fx에 무슨 항을 줬어요? 상수항이 마이너스 45다 이렇게 줬습니다. 그래 놓고 fx는 0의 내근이 뭐래요? 이렇게 된대요. 집중하세요. 자, 근데 상수항은 뭐에 관련되어 있죠? 내근의 곱과 관련되어 있어요. 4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 모른다. 손 들어보세요.
아, 아닌데.
그냥 이대로 간다고. 근 하나씩 다 더하면 뭐야? 마이너스 a분의 b야. 두 개씩 곱해서 더하면 a분의 c고, 세 개씩 곱해서 더하면 마이너스 a분의 d, 네 개씩 곱해서 더하면 a분의 d야. 이거야. 그냥 쭉 이렇게 반복적으로 교대로 이렇게 가요. 그럼 fx를 ax 제곱, 아, 4제곱 플러스 쭈두두두두두 이렇게 가봐. 그럼 마지막엔 뭐가 나와? 마이너스 45 이렇게 등장한다는 거야. 근데 내근의 곱이 뭐랬어? 봐봐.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a분의 2지. 그럼 내근의 곱 알파 베타 감마 델타의 제곱이 뭐야? 마이너스 a분의 45라는 거야. 이렇게. 됐니? 근데 여기선 몇이랬어? 알파 베타 감마 델타가 마이너스 1이야. 그러니까 제곱하면 1. 따라서 a는 마이너스 45. 이렇게 되죠. 이게 1번의 답입니다. 그렇죠? 최고차항의 계수. 이렇게 풀기 싫어요. 그럼 뭘로 나눠요? x제곱으로 나누어서 푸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러면 x 마이너스 x분의 1에 해당하는 문제로 바뀌게 돼요. 그렇죠? 다음 2번. f1의 값이 최대가 되도록 하래. 자, 여기서 이런 스킬이 필요하죠. 근이 등장하면 대입, 근계관, 인수정리, 인수정리. 이 fx를 다시 한번 써보시면 이렇게 쓸 수 있죠. 마이너스 45 곱하기 x 마이너스 알파 제곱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어요. 정신이 빠졌지 그냥. 응? 여기다 몇 넣겠대? 1 넣겠대. F1 1. 그럼 어떻게 쓰겠다는 거야? 마이너스 45 곱하기 1 마이너스 알파 1 플러스 알파 이렇게 쓰겠다는 거야 지금. 합차 공식이잖아. 그치?
얘를 다 곱한 게 F1이다 이거야. 근데 이 친구 어디서 나와? 여기다가 몇 넣는 거야? 1 넣어서 나오는 값이야, 그치? 근데 조심해야 돼. 최고차항 계수 3이야. 그치? 쌤 얘를 gx라고 잡을게. 그러면 g1은 뭐 나와? 3 곱하기 1 마이너스 알파, 1 마이너스 베타, 1 마이너스 감마, 1 마이너스 델타 이렇게 나오는 거야. 맞지? 그 다음 g-1은요? 3 곱하기 마이너스 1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베타. 근데 마이너스 다 가지고 있으니까 몇 개 빼? 4개 빼니까 다 없어져. 그치? 그럼 얘는 1 플러스 알파, 1 플러스 베타, 1 플러스 감마, 1 플러스 델타 이렇게 된다는 거 알 수 있죠. 얘들이 뭐 하겠다는 거야? 곱하겠다 이거야. 근데 g에 1 넣고 마이너스 1 넣었다? 이건 무슨 함수? 우함수, 기함수의 성질을 묻고 있는 거야. 결국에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풀기 싫으면 x제곱으로 나눠서 푸는 거예요. 그죠? 얘들이 곱하면 얘 곱하기 몇이야? 9인 거야. 9. 그치? 그러니까 f1은 g1 곱하기 g-1에다가 몇 곱하면 돼? 마이너스 5 곱하면 된다 이겁니다. 그죠? 근데 자, 여기서 이걸 깨우쳐야 돼요. 저거 x제곱으로 나누면 이 친구에 대해서 문제를 풀게 되죠. 그쵸? 근데 1 넣으면 몇 돼요? 0 됩니다. 마이너스 1 넣어도 0 돼요. 그걸 생각하라는 거예요. 1 넣으면 이 친구는 사라져요. 그쵸? 이해되니? 마이너스 1 넣어도 사라져요. 맞지? 맞니? 그럼 결국엔 여기다가 마이너스 1 넣고 1 넣는다는 건 둘 다 값이 얘라는 거야. 그러니까 얘 제곱이 되는 거지. 요 친구가. 요 친구가. 2p제곱 플러스 7p 플러스. 결국에 얘가 f1이라는 거야. 이렇게. 그럼 얘가 최대가 되도록 하는 p의 값이래. 몇이야? 여기네. 여기네.